안녕하세요, 크레이지11입니다. 올해 나이키의 마지막 컬렉션인 맥스 볼테이지 팩이 출시되었습니다. 그 중에 팬텀 프로 AG를 직접 신어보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퍼는 베놈스킨과 플라이니트를 사용하여 만져보았을 땐 질긴 고무 느낌이고 막상 신어보니 부드러웠지만 일체형 제품이다 보니 신었을 때 불편했는데 다른 일체형의 제품보다는 발이 편하게 들어갔습니다. 신발 가장자리 쪽의 패딩이 발을 타이트하게 잡아주었고 충격 흡수 역할을 해 킥이나 터치에 도움을 줄 것 같았습니다. 드리블 시 공이 씹힌다는 평이 있는데 딱히 느끼지 못했고 어퍼의 찐득함이 공을 잘 잡아주었으며 킥을 할 때 스트라이크 존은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퍼가 얇아서 그런지 슈팅 시 발의 감각이 잘 느껴지고 반발력이 좋아 공이 좀 더 멀리 나가는 듯하며 방향 전환 시 발이 살짝 밀리는 현상이 있었지만 안에서 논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. 한 사이즈 up하여 300 사이즈를 신어보았는데 무게는 208g으로 가벼운 편이고 길이는 엄지손톱 반 정도 남았으며 발을 타이트하게 잡아줘 편안하게 감싸주는 느낌이었습니다. 하지만 스터드 압이 다 느껴졌고 착용하고 한동안은 발바닥 부분이 너무 저렸지만 계속 신다 보니 점점 괜찮아져 나중에 불편함 없이 편하게 신을 수 있었습니다. 처음 착용 시 불편할 수도 있지만 한 경기 정도만 뛰고 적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인솔과 outsole에는 쿠션감이 전혀 없고 오래 신고 뛰었을 때 발바닥과 발목에 피로가 있어 인솔을 교체하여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저번에 이 형태의 스터드가 접지력이 좋진 않다고 했었는데 직접 신고 뛰어보니 땅에 박히는 느낌이라 급격하게 방향전환을 하면 발목과 무릎에 무리가 갈 것 같았습니다. 스터드의 길이가 길어 상태가 좋지 않은 인조잔디에는 사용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원형 형태 스터드의 AG 제품이라 나이키의 고질적인 문제인 스터드 파손 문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사이즈 추천은 어퍼가 유연하게 잘 늘어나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번 팬텀6 프로 제품은 편하고 킥감도 좋은 축구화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보급형 축구화들도 엘리트 제품 못지않게 잘 나왔고 단점은 특별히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취미로 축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프로 등급을 사용하셔도 엘리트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.